희고 뽀송한 침대 커버와 은은한 부분 조명, 끝내주는 야경에 아침이면 뷔페로 식사를 할 수 있는 곳, 바로 호텔인데요. 워라밸 문화의 확산으로 꼭 먼 곳으로 여행을 떠나지 않아도 호텔에서 휴식을 취하는 호캉스족이 늘고 있습니다. 지친 현대인들에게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직업, 호텔리어가 있기에 가능한 이야기일 텐데요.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밤낮으로 노력하는 오늘의 직업, 호텔리어입니다. 바로 만나보시죠.
제 손끝으로 요리를 만들어지는 과정 중에 이건 먹어보지 않아도 맛있다 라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 순간이 너무 짜릿하고 희열감을 느낍니다.
호텔의 대표 이미지이자 때로는 우리나라의 대표 이미지가 될 수도 있는 호텔리어는 민간 외교관으로 불리기도 하는데요. 이게 바로 호텔리어의 매력이 아닐까요?
유니폼을 이렇게 입은 순간부터 뵙는 모든 분들께 최대한 밝은 인사말로 시작하려고 노력합니다.
저는 가족들이 모두 요식업에 종사하고 있어서 환경적으로는 되게 친숙한 가정이었고요. 취미 삼아 배워본 자격증반이 저한테는 너무 요리가 재밌었고 취미에도 잘 맞는 그런 느낌을 받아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학생 때부터 호텔 서비스 업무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많았고 그로 인해 대학교도 호텔 경영학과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대학생 시절 학교에서 여러 호텔들을 대상으로 재학생들의 실습 연계 학점 이수 프로그램에 해당 실습에 롯데호텔 서울을 지원하게 되면서 실습생 신분으로 처음 롯데호텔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전 세계를 다녀보고 싶은 마음에 승무원을 꿈꿨었습니다. 그런데 학기 중 실습을 호텔로 먼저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겼었는데요. 실습 중 호텔에서는 직원 채용 공고가 났었고 아이엠에프로 항공사는 더욱 어려워서 채용 공고가 깜깜무소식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당시 매니저께서 서비스를 배우려면 호텔에서 제대로 배워야 배울 수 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권유로 입사를 추천해 주셨었습니다. 어, 그때는 또 서비스에 대해 알기도 전 여러 분야를 배울 수 있다는 호기심이 어, 저를 자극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 대회를 거치면서 많은 요리 경험을 겪고 현장이라는 곳을 스무 살 무렵에 이제 들어가게 되었는데 제가 생각하던 것과 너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조금 신선한 충격도 받기도 했고 좋은 추억도 많이 쌓기도 했었습니다.
실습생으로 근무하면서 업무가 적성에도 잘 맞았고 또 좋은 선배들을 만나게 되면서 인턴 사업 면접을 통해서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라운지 첫 발령으로 근무하던 시절 일본 외국인 고객을 응대했던 에피소드인데요. 고객께서 오미즈그다사이 이러셨는데 저는 오미즈에 물을 달라는 메시지를 오미자로 알아듣고 선배께 달려가서 없는 오미자를 달라고 해가지고 혼쭐이 나고 너무너무 창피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 길로 바로 학원을 찾아가 등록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사람을 상대하는 일이 뭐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다양한 국적의 손님들을 만나고 응대하는 게 굉장히 재미있다고 느꼈고, 또 손님들마다 호텔에 방문하는 목적이나 이유가 다 다른데 그런 국적이나 국가의 문화, 그리고 그런 delegation 특징에 맞는 서비스를 배우는 게 너무 흥미롭고 유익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우선적으로 호텔리어로서의 역량을 키워야 되고요. 그 이후에 가장 기본 베이스인 조리사의 기본 능력들을 좀 키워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가장 기본인 외국어 능력을 위하여 회사 내부에서 하는 외국어 수업에 참여했었습니다. 또 선배들이 말하는 모습을 보며 어떤 국적의 음, 손님이 어떤 서비스를 선호하는지, 어떤 delegation으로 호텔에 방문한 손님들에게는 어떤 것들이 필요하고 우리가 무엇을 제공해줘야 되는지 어, 일을 하게 되면서 점점 터득하고 배워나갔던 것 같습니다.
옳고 그름의 차원을 넘어서 또 무리한 요구나 또 횡포로 꼼짝 못하게 하는, 속상하기도 하는 그런 고객님들이 계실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때는 제가 뭐 많이 울기도 하고 화도 많이 나고 그랬었는데요. 어, 이제는 제가 화를 낸다기보다는 각각의 상황이 다 다르고 시대가 다른 서비스적인 면이나 시스템적인 면에서 어, 모두 다 다르기 때문에 돌아보면서 재점검을 하며 또 응대하고 있습니다.
조리사라는 직업이 예전에는 음식으로 손님과 마주했다면 현재는 조리사인 제 모습을 고객님들께 보여드리고 음식을 같이 설명해 드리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 그렇게 드러나는 부분들이 조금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손님들께서 너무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편히 잘 쉬었어요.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어, 조금 더 보람을 느끼게 되면서 동시에 내가 너무 바쁘고 정신없다는 이유로 너무 기계적으로 손님들을 대하고 있지는 않았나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반성하게 되고 마음을 다잡게 되기도 합니다.
다섯 가족이셨는데 그 중에 한 분이 못 드시는 게 너무 많으셨습니다. 견과류, 유제품은 물론 억센 야채 등 뭐 주류, 뭐 묵지도 말아달라는 등의 항목이 정말 많았었는데요. 그렇지만 저희가 일상처럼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난 다음날 어, 편지가 도착했었습니다.
어, 내용인즉슨 암투병으로 마지막이 될 것 같은 생신에 휠체어까지 타시는 아버지를 모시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멋지고 가장 맛있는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는 게 소원이셨다는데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 주신 매니저님께 어, 덕분에 또 아버님께서 정말 행복해 하신 시간을 갖고 행-, 병원에 다시 입원하셨다는 잊지 못할 선물을 주셔서 감사하다는 그런 메시지를 받은 적이 있어서 눈시울을 또 적셨던 사례가 기억에 남습니다.
제 손끝에서 음식 하나하나 모든 걸 만들어 가는 과정 중에서 이건 먹어보지 않아도 무조건 맛있다, 무조건이라는 순간들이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그런 순간에 느껴지는 중독감들이 조리사로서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시시각각 여러 가지 상황들이 발생되기 때문에 업무가 지루하다고 느낄 틈이 없죠. 그리고 저희처럼 프런트에서 일을 하는 직원들은 호텔 서비스 제일 최일선에 서서 일을 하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일이 이 호텔의 대표 이미지이자 우리나라의 대표 이미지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면 그게 바로 호텔의 꽃, 민간 외교관이라고도 불리는 호텔리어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혼자서, 제가 혼자서 이렇게 개인 창업으로 그런 일들이 아니기 때문에 옆에 있는 동료들과 같이 협동심, 배려, 그 다음에 고객들과 응대하기 위해서 먼저 다가갈 수 있는 용기와 친절함, 그리고 약간의 손재주가 있다면 정말 더할 나위 없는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국적의 고객들을 상대하는 일인 만큼 외국어 능력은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외향적이고 활동적인 친구들에게 더 잘 맞겠죠. 또 여러 고객들을 상대하는 일이기 때문에 절대 나태해져서는 안 되고 끊임없이 배우려 하고 뭐든지 앞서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로봇이 커피나 음료를 만들고 음식을 딜리버리하며 더 나아가 음식까지 만들어주는 세상이 온다고 합니다. 어, 다만 저는 어, 서비스가 고도화되어 있는 지점은 반드시 사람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날이 오기 전에 저는 실질적인 교육기관을 만들어서 후배들에게 정말 또 실질적으로 서비스할 수 있는 고도화될 수 있는 서비스 트레이닝을 가르치고 싶습니다.
저는 큰 계획이나 목표 이런 걸 설정하지 않고요. 대신 매 순간 집중하고 처음에 간절함을 잃지 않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게 제 나름대로의 목표이자 그리고 지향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을 하다 보니 롯데호텔 서울, 시그니엘 서울, 시그니엘 부산을 거쳐 지금 이곳 롯데호텔 월드로 온 지 이제 막 이 년 정도가 된 것 같은데요. 그래도 각 property 체인들만의 그런 특성이 있는 고객층이나 업무 등이 조금씩 다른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근무하고 있는 월드 프런트에서 열심히 근무를 하다 보면 더 좋은 일들도 생기지 않을까요?
그리고 현재 호텔 사내 강사로도 근무하고 있는데 제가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열심히 저도 배우고 노력해서 어, 후배 직원들에게도 믿고 따를 수 있는 선배 매니저가 되고 싶습니다.
처음이라는 순간, 그 순간 정말 힘들고 부담감 느껴지고 포기하고 싶고 그런 생각들 많이들 하실 거예요. 그 시간들을 잘 견뎌낼 수 있다면 여러분들도 자신들이 꿈꾸는 그런 멋진 셰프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대학교에서 실시하는 산학 실습이나 채용 연계형 인턴십 프로그램에 참여한다면 업무에 대해 직접 실습해보면서 이 업무가 나에게 맞는지 미리 알 수도 있고 또 많은 채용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에 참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지성 작가의 꿈꾸는 다락방이라는 책을 읽었는데 생생하게 꿈꾸면 이루어진다는 알은 브이디 성공 방식입니다. 어, 이 성공 방식에 큰 감동을 저도 받았었는데 여러분들도 정말로 꿈을 잘 꾸시고 말로 뱉고 여러분을 또 믿고 행동으로 옮기시는 과정이 진짜 필요할 것 같습니다.
호텔리어란 차별화된 경험을 선사하기 위해 새로운 도전을 꿈꾸고 스스로 창조하는 사람입니다. 이를 위해서 따뜻하고 진실된 서비스 마인드를 바탕으로 존중하고 협력하는 자세와 도전 정신을 가지신다면 준비하시는 분 모두 훌륭한 호텔리어가 되리라 생각됩니다. 어, 현재 코로나 엔데믹 이후 관광업계와 호텔업계가 활성화되어 향후 더욱더 많은 채용의 기회와 호텔리어로서의 성장 기회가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우리나라의 최근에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 케이팝이라든가 우리 드라마라든가 한국에 대한 문화의 경쟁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앞으로 관광객 숫자가 아, 코로나십구에서 완전히 회복한다면 굉장히 늘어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되면 어, 호텔도 많이 지어질 것이고 거기에 따른 호텔리어에 대한 직업은 어, 계속 어, 많은 사람들이 요구하게 되겠고요. 호텔리어라고 하는 직업의 전망은 아주 밝다고 하겠습니다. 호텔들에서 청년 인턴십을 진행하는 경우가 있는데 관련 학과를 졸업해서 호텔에 지원하고 또는 호텔에서 진행하는 인턴십에 참여를 해서 경력을 쌓는다면 어, 다양한 호텔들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관련 학과라고 하는 것이 꼭 호텔 경영학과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외식 경영학과라든가 관광 경영학과라든가 또 관광 관련된 모든 학과들을 어, 호텔리어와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관련 학과를 졸업하셔서 어, 호텔리어에 될 수 있는, 도전하실 수 있는 그런 길이 있겠고요. 다양한 아카데미 교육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호텔리어가 되고자 하시는 분들은 다양한 아카데미에 지원하셔서 교육과정을 이수한다면 어, 다양한 대형 호텔이나 체인 호텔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호텔리어는 하는 일에 따라서 업무가 세분화되어 객실 파트, 사업 파트, 음식 파트, 부대시설 파트 등 네 가지 분야로 나눌 수 있는데요. 호텔리어가 되기 위해서는 대학에서 호텔 경영학과, 호텔 관광학과, 관광 경영학과 등을 전공하거나 호텔학교, 호텔 학원 등에서 실무를 배우는 경우도 있습니다. 호텔리어는 전 세계 각지의 외국인들을 상대해야 하므로 영어나 일본어, 중국어 등과 같은 외국어를 할 수 있으면 유리하고 세계 문화에 대한 이해와 지식을 겸비하면 좋습니다. 친절한 서비스의 샘플과 같은 직업, 호텔리어가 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주저하지 말고 도전해보세요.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